사이룩하자. 와서 모여 뭉치세. 빼앗긴 우리 운영권 투쟁으로 되찾으세. 범죄 가담한 공무원 관련자를 처벌하라. 입주민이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. 단결만이 살 길이요, 입주민이 살 길이요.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. 아동 대표를 청장이 하나, 선관위를 청장이 하나, 북구청장 불러 수사해. 너와 나, 너와 나 권리 찾으세. 단결만이 살 길이요, 입주민이 살 길이요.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. 아동 대표를 청장이 하나, 선관위를 청장이 하나, 북구청장 불러 수사해. 너와 나, 너와 나 권리 찾으세. 너와 나, 너와 나 권리 찾으세. 흩어지면 죽는다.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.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. 승리의 그날까지 수사하라. 북구청 범죄 하늘 두 쪽 나도 수사해. 북구청장 부정을 수사하라. 공무원 갑질, 공무원 범죄 북구청장 불러서 수사하라. 정치적인 야합을 수사해. 흩어지면 죽는다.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. 하나 되어 우린 나선다. 승리의 그날까지, 승리의 그날까지.